안녕. 자, 오늘은 새로운 스키주인형 한쿼카 폭시니. 보세요. 너무 귀엽죠? 원래 이렇게 매직스쿨 망토 입고 있거든요. 자, 이 망토도 귀엽지만 이 롬퍼 입혀주면 훨씬 귀여워요. 자, 꼬리 구멍도 나와 있고. 자, 얼마 전에 제가 필릭스 인형 롬퍼 짰잖아요. 이거 입혀주니까 바지가 다리 부분이 조금 큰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다리 부분을 조금 짧게 짜서 다시 입혔더니 더 귀여워졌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모양에서 사이즈 조금 조절한 롬퍼 모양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 귀도리 있잖아요. 귀 이렇게 뺄 수 있는 귀도리. 이 귀도리는 다음번에 알려드릴게요. 오늘은 이 쬐끄만 롬퍼 만드는 거 같이 하기로 해요. 자, 폭시니는 롬퍼 있으니까 이 한쿼카 거 롬퍼를 만들어 줍시다. 자, 망토 벗겨 볼까요? 얘 사이즈로. 자, 색상은 이렇게 또 세트로 하면 예쁘잖아요. 귀도리 이 색상 하늘색으로 오늘 떠볼게요. 자, 해피 코튼실, 그리고 2.5mm 코바늘, 돗바늘, 단수링 준비해 주세요. 자, 뜨기 전에 한쿼카 다시 보여드릴까요? 얘 너무 귀엽게 생겼어요. 얘 보세요. 세상에, 이 볼을 보세요. 너무 귀여워 정말. 자, 쿼카 바지를 짜봅시다. 요거는 다음에. 자, 처음에는 사슬 30개부터. 자, 처음 할 때 이제 매듭을 좀 길게 남겨둘게요. 나중에 이 뒤쪽에 꿰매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한 요 정도 매듭 남기고 30코 만들어 주는 거예요. 자, 여기서 매듭을 하나 만들고, 자, 여기서 이제 사슬 30개 시작하는 거예요. 1, 2, 3, 자, 27, 28, 29, 30. 자, 이렇게 30개. 자, 그 다음에는 한길 긴뜨기를 해줄 거거든요. 자, 한길 긴뜨기 할 때는, 자, 일단 보세요. 자, 사슬 30개 한데 여기다가 이제 마지막에 제가 표시를 할게요. 자, 한길 긴뜨기 해줘야 되니까 여기서 기둥 2개 만들고 하나, 둘 만들고, 첫 번째 한길 긴뜨기는 이쪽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자, 한길 긴뜨기 만들 때는 한번 실 감고, 자, 이쪽으로 바늘 들어가서 실 가지고 오고, 3개 됐을 때 앞에 2개 통과하고 2개 됐을 때 실 감아서 2개 통과. 자, 첫 번째 한길긴뜨기에는 단수링 표시해 줍니다. 자, 지금 한길긴뜨기 하나 해준 거예요. 자, 여기 그림 보시면 제가 5라고 돼 있잖아요. 일단은 한길긴뜨기를 5개 해야 되는 거예요. 자, 방금 하나 했고 또 옆코를 찾는 거예요. 여기는 지금 걸려 있어서 아니고 아무것도 없는 바로 이 코, 또 그 옆 코 계속 한길긴뜨기 해주는 거예요. 자, 한번 감고 옆 코 찾아서, 자, 3개 됐을 때 또 2개, 2개 됐을 때 한 번에. 지금 한길긴뜨기 2개 해준 거예요. 5개 해야 되거든요. 또 옆 코 찾아서, 자, 지금 3개, 4개, 자, 5개 해줬어요. 5개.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어깨끈을 만들어야 돼요. 어깨끈은 이 자리에서 5개. 1, 2, 3, 4, 5 만들고 또 한길긴뜨기를 해야 되는데 어디서 해야 되냐면 지금 5 돼 있잖아요. 5. 다섯 번째 다음에 여섯 번째를 찾는 거예요. 자, 보세요. 자, 지금 이 코에는 지금 코가 걸려 있는 거예요. 얘는 아니고 아무것도 안 걸려 있는, 아, 얘가 걸려 있네요. 얘는 아니고 아무것도 안 걸려 있는 여기서부터 1, 2, 3, 4, 5 다음 여섯 번째 찾아놓고, 자, 실을 감아서 이 자리로 들어가는 거예요. 자, 바늘 들어가서 실 가지고 오고, 자, 3개 됐을 때 앞에 2개 통과하고, 자, 2개 됐을 때 한 번에 통과. 자, 이렇게 지금 한길긴뜨기 하나 만들어 줬어요. 자, 여기에 중간에 지금 10이라고 돼 있잖아요. 여기는 이제 한길긴뜨기 10개 해줘야 되는 거예요. 방금 하나 했으니까 또 옆코 옮기면서 한길긴뜨기 하나 더. 자, 그럼 2개 했죠? 셋. 이렇게 10개 해주는 거예요.
자, 9하고 마지막 10개 자, 해주고 그 다음에 또 어깨끈. 자, 여기 이 자리에서 사슬 5개 1, 2, 3, 4, 5 하고 아래쪽은 또 5개 찾고 그 다음 여섯 번째. 자, 여기 걸려있는 이 코 아니고 아무것도 없는 1, 2, 3, 4, 5 다음 여섯 번째 이쪽으로 또 한길긴뜨기 들어가는 거예요. 실 한번 감고 자, 이쪽으로 들어가서 실 가지고 오고, 자, 3개 됐을 때 앞에 있는 2개 통과, 2개 됐을 때 또 통과. 자, 지금 5대 있잖아요. 5개 해야 되는 거예요. 방금 하나 했고 또 옆 코로 한길긴뜨기, 이번에 두 번째 거 둘, 셋, 넷, 마지막 5개 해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자, 그 다음에는 자, 2번 한길긴뜨기 30개. 자, 한길긴뜨기 해줄 때는 기둥사슬 하나, 둘 만들고 자, 뒤로 돌려요. 첫 번째 한길긴뜨기는 이쪽. 자, 해주세요. 한길긴뜨기 첫 번째. 이거. 자, 하나. 자, 첫 번째는 단수링 표시해 두는 게 좀 편해요. 자, 여기서 지금 여기 표시한 곳까지 한길긴뜨기를 쫙 하면 30개 해주는 거거든요. 자, 일단은 같이 해볼게요. 자, 지금 일단 이쪽에 한길긴뜨기 5개 먼저 들어가야 돼요. 방금 하나 들어갔고, 그 다음에 둘, 자, 마지막 자, 5개 해줬어요. 자, 그리고 아까 어깨끈 만든다고 여기 이게 놔둔 부분 있잖아요. 여기도 한길긴뜨기를 해줘야 되는데 5개가 들어가야 되거든요. 자, 이렇게 V 모양이 있어요, 코가. 그러면 그 위에 이제 하나씩 하나씩만 걸어서 한길긴뜨기 해주는 거예요. 자, 한길긴뜨기를 여기, 첫 번째는 여기, 그 다음은 여기. 자, 실 감아서 이제 찾는 거예요. 반코를. 이렇게 해서 하나. 여기 지금 5개 해야 되거든요. 방금 하나, 또 반코 잡아서 둘, 또 반코 잡아서 셋, 반코 잡아서 넷, 그 다음 반코 다섯 하고 중간에는 또 10개, 한길긴뜨기 10개. 여기가 처음 1, 2, 자, 이렇게 10개 해줘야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9개, 마지막에 10개까지 한길긴뜨기 해주세요. 자, 해주고 또 여기 어깨끈 만들어야 되는 여기도 또 반코씩 해서 한길긴뜨기 5개 해주는 거예요. 반코씩 가지고 와서 1, 2, 3, 4, 5 해주고 또 마지막에 또 한길긴뜨기 5개 1, 2, 3, 4. 자, 여기가 마지막인 거예요. 해서 5 이렇게 됐어요. 자, 그 다음은 3번 또 한길긴뜨기 30개 또 해주는 거예요. 자, 한길긴뜨기 할 때는 기둥 2개, 하나, 둘 돌리고 또 여기가 첫 번째 한길긴뜨기, 첫 번째에는 단수링 표시해두고, 자, 이번에는 그냥 그대로 하면 되는 거예요. 코 밑에 한길긴뜨기 하나씩. 이번 단은 어려운 거 없거든요. 쫙 해주는 거예요. 왼쪽으로 옮기면서. 자, 여기 표시된 여기서부터 이까지 하면 딱 한길긴뜨기 30개 끝나는 거예요. 자, 이 마지막까지 한길긴뜨기 30개 하고 오세요. 자, 이까지 하면 한길긴뜨기 30개 다 한 거예요. 자, 30개 해주고 그 다음에 제가 연결하면서 바지 나누기 이렇게 적어놨잖아요. 자, 이 모양 자, 봅시다. 이렇게 자, 연결을 해줘야 돼요. 실을 이 뒤쪽으로 옮기고 자, 이 바늘을 여기 표시된 이쪽으로 넣어주는 거예요. 자, 보세요. 넣고 빼뜨기를 하면서 연결을 하는 거예요. 실 가지고 와서 이쪽 이쪽 다 통과하는 거예요. 자, 이 모양으로 연결이 됐죠. 자, 연결한 상태에서 바로 바지를 나눌게요. 자, 30, 30이니까 반은 15, 15잖아요. 자, 보세요. 자, 여기가 지금 실이 왔다 갔다 하고 있고, 여기가 이거 말고 여기서부터 15번째 찾는 거예요. 자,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자, 15 찾아서 자, 바늘이 이쪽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자, 15에 바늘 들어가고, 자, 이 실 당기면서 자, 실 가지고 오는 거예요. 가지고 오고 이쪽으로 통과. 이렇게 하면서 32, 15, 15로 바지로 나뉘는 거예요. 딱 똑같이. 자, 그러면 이제 한쪽은 바지 모양 만들어 줘야 되잖아요. 자, 요런 모양, 이런 바지 모양으로. 자, 그러면 여기서는 짧은뜨기로 만들어 줄게요. 바지를. 자, 짧은뜨기 할 때는 이 자리에서 기둥사슬 하나 만들고, 자, 첫 번째 짧은뜨기는 기둥사슬이 만들어져 있는 바로 이쪽으로 짧은뜨기 하나 해주는 거예요. 자, 바늘 넣고 실 가지고 오고 두 개 됐을 때 한 번에. 자, 이게 짧은뜨기거든요. 첫 번째 짧은뜨기에는 단수링 표시. 자, 이 짧은뜨기를 15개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자, 옆코 찾아서 자, 2, 3, 4, 자, 14하고 마지막 15. 그런 다음에는 여기 표시된 곳으로 빼뜨기 해주는 거예요. 자, 단수링 빼서 그 자리로 바늘 들어가고 실 가지고 오고 이쪽 이쪽 통과, 이쪽이랑 이쪽 다 통과. 자, 이렇게 하면서 지금 바지 모양이 만들어졌어요. 자, 바지가 조금 짧아졌죠? 처음 거는 바지가 이렇게 조금 길었어요. 쫙 빼주고, 당겨주세요. 그리고 이쪽에도 바지 완성돼야 되잖아요. 자, 여기도 짧은뜨기로 15코 들어가면 돼요. 자, 모양을 보면서 자, 여기 처음 자, 여기서부터 시작할게요. 자, 실을 가지고 오고 자, 이 실은 숨겨주는 거예요. 자, 짧은뜨기 할 때는 기둥 하나 만들고 지금 이 기둥이 왔다 갔다 하는 바로 이 자리로 첫 번째 짧은뜨기 하나 해주세요. 첫 번째에는 단수링 표시. 자, 그리고 옆으로 옮기면서 짧은뜨기 15개 해주면 되는 거예요. 방금 하나 했고, 자, 그 옆으로 두 개 할게요. 자, 얘는 숨기면서 둘, 또 옆으로 셋, 옆으로 넷. 자, 실도 숨기고 또 옆으로 다섯. 실은 어느 정도 숨겨졌으면 잘라줍니다. 자, 5개 했고 옆으로 여섯, 일곱, 자, 14 하고 15 한 다음에는 여기 단수링 표시한 곳으로 빼뜨기. 자, 이곳으로 바늘 들어가서 실 가지고 오고 이쪽으로 바로 통과. 자르고 실 쫙 당겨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서 바지가 완성이 됐어요. 아이고 귀여워. 이렇게. 자, 이제는 정리를 해줍니다. 자, 처음에 매듭 지을 때 남겨뒀던 이 실로 뒤를 정리를 해줄게요. 자, 지금 여기 벌어진 곳은 꼬리 구멍으로 쓸 거거든요. 그러면 위에는 정리를 해줘야 되니까, 자, 위에는 여기 봐서 첫 번째 코에 바느질을 해줍시다. 요렇게. 그럼 여기가 딱 연결이 되죠.
왔다 갔다 하면서 마무리를 해주세요. 그리고 실은 뒤쪽으로 이렇게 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 사이로. 넣고 실이 길면 매듭을 묶어주세요. 그리고 다리도 정리합시다. 자, 여기를 좀 당겨줘요. 당겨주면 바로 이 자리 보이시죠? 자, 바늘 넣고 또 이 실이 나온 바로 그 자리로 다시 바늘 들어가고, 이러면 예쁘게 정리가 돼요. 자, 바늘은 안쪽으로 넣고 뒤집어서 또 실을 숨겨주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정리를 해줬어요. 자, 이쪽도 예쁘게 정리하고 오세요. 자, 다 만들었어요. 자, 한쿼카도 입어봅시다. 자, 입어보자. 자, 여기는 꼬리구멍, 다리도 조금 보이게. 아이고 귀여워요. 자, 다음 시간에 만들 귀도리 요것도 해볼까요? 쏙 들어가죠? 자, 여기 리본 묶어주고 보세요. 어휴 귀여워라. 너무 귀엽네. 자, 뒷모습, 자, 꼬리도 나오고, 자, 앞모습. 세상에 이럴 수가. 너무 귀엽다. 자, 다음 시간에는 이 폭시니 귀도리랑 한쿼카 귀도리 또 알려드릴게요. 자, 예쁘게 만들어 보세요. 안녕.